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블루와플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7월 분들을 위한 대공포 3개의 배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이 배치가 좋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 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 제가 오늘 배치를 가르쳐 드린다고 해드렸잖아요. 말을 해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찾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 화면 돌려드릴게. 네. 네. 이거인 것 같은데요. 네, 뾰로로로로로로롱. 네, 여기 찾았네요. 네. 일단은 제가 하는 거 따라 하시면 되실 거예요. 네. 정가운데 7호를 놔주시고, 그 다음에 그 마법사 타워 있죠? 네, 마법사 타워를 그 여기 끝에 한 칸 정도만 남겨주세요. 네, 이렇게 남겨주신 후 반대편은 좀 달라요. 네, 네, 여기는 그냥 여기 지금 여기 옆에가 한 칸 남게, 오른쪽에 한 칸 남게, 여기는 왼쪽에 한 칸 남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네, 다크 엘릭서 저장소 있죠? 네, 그거는 그 뭐지? 이거는 이쪽이 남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클랜성을 이제 놔야겠죠? 네. 네, 클랜성도 마찬가지로 네, 이렇게 여기가 남게 한 칸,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둘러싸주세요.
네. 네. 네, 이렇게 해주시고, 네. 쭈르륵 싸줍니다, 그냥. 7홀이 좀 크잖아요. 그래서 크게 일부러 하는 것 같은데. 네. 그 다음에, 중요해요. 이거를 여기다 딱, 두 개 딱. 네. 그리고, 둘러싸줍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. 좀 둘러싸주기만 하면 되는데, 이제. 아, 잘못 설치했네, 하나. 제거. 제거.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 네. 네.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. 네. 지금 이렇게 해줘서, 네. 이렇게 둘러싸주시고, 아, 대공포는 제가 왜 설치했을까요? 네. 이건 제거해주고요. 네. 그리고, 중요해요. 진짜 중요해요. 대공포, 문 닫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. 네, 잠깐 옆에 계신 분이 있어서. 네, 어떻게 하더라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대공포가 3개잖아요. 7월 업데이트 되고 나서 3개. 3개! 3개면은 갑자기 보니까 깜짝 놀라죠? 이따가 딱 놔주시고. 아, 왜 막으로 설치되지? 제거. 제거. 그리고 대공포 하나 더. 이번에도 이렇게 장벽을 쌓아야 되니까 한 칸을 좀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게. 네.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네. 네, 이렇게 하고, 이제 또, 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. 근데, 갑자기 옆에, 갑자기 똑똑똑 집에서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분을 소개합니다. 뿌야님입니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, 뿌야예요.
네, 뿌야님. 네.
뿌야!
노래를 좋아하죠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노래를 참 좋아한답니다.
네, 노래를 좋아한다도 좀 심했죠? 네. 네. 그렇게 해주셨으면은, 이제, 대포 있죠? 대포. 네, 대포를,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, 그 다음, 그냥 둘러싸줘요. 그냥 둘러싸주면 돼요. 별거 없어. 별거 없어요. 네. 이거 둘러싸주시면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, 여기는 좀 달라요. 네. 목소리가 들리는 건 좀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? 잠깐만. 응? 어? 큰일이네요. 큰일이 난 것 같습니다. 이거 빼주고요. 제가 줄 빼줍니다. 제가 잘못했어요. 바보짓 같이? 바보짓? 아, 진짜 왜 제가 이런 짓을 했어요. 이렇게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. 응? 네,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게 맞는 것 같네요. 응? 이것도 아닌데? 맞는 것 같은데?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맞는데 지금 이거 보기에는 뭔가 이상한데? 네, 이렇게가 맞는데 지금 써져 있는 거는, 네, 제가 해주고요. 네. 얘가 그냥 쭉 돼 있어요. 응. 제가 좀 그랬네요. 잘못했네. 아. 네. 좀 방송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, 네. 바깥으로 잠깐 빼줄게요. 제가 해서. 이게, 네, 한 칸 옆으로 놨어요. 왜 이렇게 된 거지? 왜 이런 배치지? 희한한 배치. 제가 보기에는 아까, 아, 이건 냅둬야지. 또 냅두고. 세 개만 이렇게 옮겨줘야 되는데, 이거 뭘까요? 뭘까? 아, 제거하고요. 줄 선택해서 앞으로 당기고, 이거에서 앞으로 하고, 네, 이렇게, 아니, 당겨주면 안 되고, 네, 이렇게 놔둡니다. <clears throat> 네. 네, 여기에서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 네, 죄송합니다. 네. 근데, 배치가 이상하네. 아니, 이렇게 줄 말고. 아, 이 줄 말고. 이 줄 제거해줘. 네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런 거고요. 네, 이렇게 해주고. 이제 이해됐어요. 박격포가 아니네. 대포네. 제거. 줄, 당겨. 제가 왜 이렇게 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. 바보 같았네. 줄. 이렇게 해야 돼요. 네. 이렇게 해주시고. <clears throat> 네. 여기가 대포였어요. 저도 몰랐는데 대포였어요. 대포. 대포. 대포 놔주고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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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그리고 여기도 똑같아. 맞죠? 네. 네, 장벽 이제 이 뭐지? 금색밖에 없죠? 네, 이대로 그냥 이것도 둘러싸주면 되고. 네. 아, 왜 이걸 또 확인을 안 했을까? 아, 네. 제거.
그 뭐지? 그 골드 저장소를 놔야 되잖아요. 놔야 되는데 제가 또 바보짓을 했네요. 그래서 제가 골드 저장소 가지고 됐는데? 딱 됐네요. 옮길 거 없고. 네, 그 다음에 밑에 작업을 가겠습니다. 그래서 좀 레벨 높은 거 가자, 얘들아. 얘네 보고 말하는 거네요. 예의가 있었네. 대포 두 개를 바로 넣어줘야 돼. 네, 대포 한 개, 그리고 대포 두 개. 이렇게 놔줍니다. 그 뭐지? 황금 그게 없어진 것 같은데 잘못한 것 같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2화에 다시 보겠습니다. 안녕!